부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살리요한 인줄을 깨달으니라 그, 그, 그들이 무리에게 이름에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들을 불쌍히 어기소서 그가 간질이 심히 고생하여 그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어, 내가 주의 지자들을 데리고 왔으나, 어, 능이 고치지 못하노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다. 믿음이 없고 폐역하사대요. 어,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래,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어, 어 예, 예수께서 꾸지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 이, 이때로부터, 이때부터, 이때부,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예수께, 예, 예수께서 아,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어, 어, 음, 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이러니 많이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어, 이 산을 여기서 저기로 옮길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어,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어, 음, 그, 어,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 인자가 장차 음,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어, 죽을 당하고 제, 살 죽음을 다가고 살아날리라 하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음, 가본 다음에 이르니 어, 반세기를 만든 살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어, 너의 선생반선생은 선상 반세기를 되지 아니하느냐 하